자, 여기는 페르가몬의 파노라마 박물관을 보기 위해 왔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돔은 보데 박물관이고요. 자, 저희는 지금 페르가몬 파노라마에 입장하기에 줄을 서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입장합니다. 페르가몬 파노라마 첫 입장, entrance에서 들어와서 보는 광경입니다. 자, 여기 두상들하고 절단되어 있는 두상이 절단되는 게 있네요. 자, 걸어가면서 보겠습니다. 자, 코가 깨져 있네요. 헤라클레스랍니다. 아톨라스. 어디 순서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아, 코가 가장 튀어 올라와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코가 깨져 있는 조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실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60도로 파노라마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새벽이 동트고 있습니다. 개 짖는 소리, 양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어둠은 걷히고 이제 점점 해가 뜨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완전히 해가 밝아서 사방이 환해졌습니다. 자, 사방에 해가 비치고 있습니다. 저기에 원형 경기장도 보이고요. 강물도 흐르고요. 아주 풍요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점점 더 해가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동물을 잡아서 제단에 바치고요. 지글지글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여기는 아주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자, 지붕도 막 뜯겨져 있고요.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저 높은 곳에서 밑을 쳐다보겠습니다. 아이고, 틈틈이 사랑을 나누는 젊은이들도 있고요. 자, 그 일상들이 다 보입니다. 이게 바로 페르가몬의 하루가 되겠습니다. 더 출토되었던 아마 벽화로 되어 있던 조각상들인 것 같습니다. 깨지고 세월의 흔적, 출토의 흔적이 가득한 조각들입니다. 밀가루 반죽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마치 만지면 바로 무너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만, 단단한 돌로 만들어졌습니다. 역시 머리 부분들은 튀어나온 부분, 돌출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많이 없습니다. 이게 제우스 제단입니다. 이게 그 제우스 하는 제우스 제단이고요. 여기 조각을 보세요. 돌에다 이렇게 어떻게 근육과 비례에 맞춰서 아름답게 했는지 정말 놀라울 뿐입니다.